말씀을 읊조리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73절, 14절을 한번 보시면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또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좀 배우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다윗이 계속해서 깨달아 알게 해달라고 배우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장면들을 아주 여러 차례 우리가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죠. 제가 계속 이 말씀 나가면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평생 학습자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보통 교회에서 제자 훈련이 좀 보편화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죠? 제자 훈련이 보편화되는데 문제는 제자 훈련이 길으면 2년입니다. 제자 훈련 1년, 또 사역 훈련 1년. 근데 오늘날은 이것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이전처럼 그렇게 시간을 내고 또 과제를 하고 굉장히 양이 많아요. 좀 셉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뭐냐면 훈련을 마쳤으면 다 끝났느냐? 아니라는 거죠. 좀 지나면 또 훈련 받을 때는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좀 지나면 지치고 탈진하고 막 그래요. 뭐예요? 계속해서 양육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영적인 공급을 받아야 그런 것이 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또 다른 이들을 섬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보통 교회에서는 또 다른 순장반이라고 해서 매주 또 목사님과 그 나눔의 시간, 배움의 시간을 또 갖는 그런 형식을 좀 갖습니다. 그러니까 좀 바쁘죠. 뭐 이것도 하랴 저것도 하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깨달아 알고 배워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계속해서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성경을 읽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경건한 책이나 좋은 책을 읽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성경을 읽어도 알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요. 여기서 어떤 의미냐면 그거에 대한 해석 있잖아요. 그 큐티에 대해서 어떤 분은 되게 우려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큐티는 매우 중요한데 어떤 면에서 우려해요. 왜 그러면 자의적 해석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성경 본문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나는 여기에 꽂힌 거예요. 일종의 필이 꽂혔다 그러잖아요. 그럼 거기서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 거기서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은 그런 의미가 아닐 경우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주일날 설교를 듣다 보면 저는 성경 말씀을 좀 풀어주는 설교를 합니다. 근데 어떤 목사님은 그렇지 않아요. 이제 말씀을 좀 풀고 바로 우리 성도들에게 필요한 말씀들을 잘 전하시는 목사님들 계세요. 저는 되게 대단한 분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성경을 그렇게 좀 보지를 않았었습니다. 워낙 성경을 연구하는 곳에서부터 신앙생활을 해서 성경 말씀이 정확하게 어떤 의미이고 이것을 그걸 기초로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하는지 좀 이런 패턴을 좀 추구하는 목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연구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연구를 하다 보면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성경을 읽었겠어요. 그런데 연구를 하다 보면 이거는 연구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말씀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저는 이렇게 바라보고 이렇게 해석을 해왔는데 여러 참고 도서를 보면서 연구를 해보면 전혀 엉뚱한 부분도 제가 보고 있는 부분을 제가 발견하거든요. 물론 큰 맥에선 틀리면 없어요, 별로. 그렇지만 더 깊이 있는 말씀으로 들어가면 아, 내가 모르는 세계가 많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아니 이래가지고는 어떻게 성경을 바라야 된다는 거야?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만, 여하튼 간에 말씀을 계속해서 배워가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는 열어놓고 이렇게 이제 받아들여야 됩니다. 어떤 분은 한 분의 설교자에게 꽂혀 있는 분도 있어요. 저도 그랬었거든요. 예전에 어떤 목사님, 제가 대학생 때 엄청 유명했던 목사님 두 분이 있었는데 점점 이분보다는 이쪽 분으로 가게 되더라고요. 말씀이 너무 이제 깊이가 있고 그래서. 그런데 한 10년 이상 되니까 그분 설교를 더 이상은 듣지 않게 되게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또 다른 분들을 또 보게 되고 또 다른 분들을 보게 되면서 제가 또 깨닫는 게 뭐냐면, 어떤 한쪽에만 너무 치중하는 것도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좀 열어놓고 그냥 말씀 자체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해요. 어떤 설교자가 중요하다라는 것보다 그 설교자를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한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쓰는 설교자들이 있거든요. 과거에는 넘사벽인 설교자들이 더 많았습니다. 저는 로이드 존스 목사님을 너무 좋아했습니다. 로마서 강해도 한 이 정도 되고 에베소서 강해도 이 정도 되고 그분의 설교집을 거의 다 읽었습니다. 엄청 놀라워요. 모든 목회자들이 그분 설교를 안 본 사람은 없을 정도로. 근데 지금은 안 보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또 안 보게 돼요. 또 다른 분들을 보게 되고 그래요. 여튼 우리는 말씀을 계속해서 겸손하게 이제 배우고 깨달아 알도록, 그럴 때 넓어지고 또 깊어지고, 넓어진다는 건 이쪽만이 아니라 이쪽 세계도 있고 이쪽 세계도 있다라는 것을 이제 보는 거죠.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다윗의 이 모습, 그 열정을 보게 되죠. 4절, 14절 보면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그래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영적으로 살고자 하면 어떤 분이 가장 귀하게 여겨지냐면 그냥 말씀을 사랑하는 목사님을 가장 좋아할 거예요. 아, 저분을 통해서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은 말씀들이 계속해서 흘러나오는구나. 아마 저뿐 아니라 여러분들 가운데 이렇게 원픽이 되는 어떤 설교자가 있을 겁니다. 저도 설교를 듣거든요. 어떤 목사님은, 제가 아는 목사님은 매일 한 편씩 설교를 듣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코로나 전에도. 왜 그러냐 했더니 자기는 그거에서 은혜를 받는데요. 정필도 목사님 얘기를 제가 하는데 그분은 설교 테이프를 여러 개를 틀고 계속 들어요. 그 시절에, 그 아마 수십 년 전인데 지금 생각해 보면 아, 그게 어떤 의미인지를 좀 깨닫게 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은혜가 필요합니다. 제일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 목회자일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 쏟아내야 되니까. 계속 쏟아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하는 그 어디 출장을 이제 해외를 많이 가시니까 선교, 그걸 아이패드에 비서한테 얘기해서 설교집을 엄청나게 다운받게 해서 그거를 비행기 안에서나 계속 이분은 듣는 겁니다. 본인이 이제는 은혜를 주는 분들의 설교를 늘 듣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운데도 이게 참 영적으로 되게 유익한 게 뭐냐면 모든 목사님의 설교들이 다 은혜가 되는 건 아닐 수 있어요. 내 은혜의 코드에 또 맞는 분이 있습니다. 또 그 시절 시절에, 아까 저는 예전에는 이 목사님 설교에 많은 은혜를 받았다가 지금 또 다른 분들 듣고 저도 그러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물론 성경도 있죠. 또 책도 읽지만 또 그거를 또 잘 풀어주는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근데 특히 은혜가 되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성도들도 이야기하고 그러더라고요. 전 부산에 있는데도 너무 좋은 목사님 교회에 있었지만 이미 성도들은 다른 분들의 설교를 듣고 또 은혜 받는 분들이 꽤 많았었습니다. 그걸 저는 그렇게 나쁘게는 보지 않아요. 여하튼 우리 성도들은 은혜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그죠? 내가 영적으로 살아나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운데 은혜의 코드가 되는 분이 있어요. 또 그 시기에 있어요. 어느 시기에는 하나님이 이런 분을 또 만나게 하셔서 듣게 하시고. 근데 그런 것들을 듣는데 다만 하나, 분별은 잘 해야 돼요.
분별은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좋은 건강한 올바른 목사님들을 통해서 내가 은혜를 받는 거죠. 그러면서 배우게 되고 그거를 또 이렇게 내 삶에 적용하는 거죠. 그게 매우 중요한 어떤 신앙의 어떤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75절 보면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다. 여러분 참 하나님은 의로우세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을 다루는 심판과 또 일반 세상 사람을 다루는 심판이 좀 다릅니다. 우리 성도들을 다루는 심판은 우리를 계속해서 교정해 나가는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받지 못한 사람처럼 대우하는 게 아니라 자녀로서, 여러분의 자녀에 대해서는 잔소리 할 거예요. 근데 남의 자녀에 대해서는 여러분 잔소리 안 할 겁니다. 할 수도 없고 잔소리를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솔직히. 근데 내 자녀는 다른 거예요. 내 자녀는 요런 거, 야, 누군가 어른을 만나면 인사를 드려야 돼. 또 자세를 꼿꼿하게 해야지. 밥은 이렇게 끝까지 밥을 남겨놓지 말어. 뭐 하고 뭐 여러 가지, 예, 그게 잔소리 같지만 나중에 다 도움이 되라고 하는 얘기거든요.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을 자녀로 여기셔서 어느 때는 징계하시기도 하고 어느 때는 채찍을 하시기도 해요. 근데 그거를 벌 주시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은 성실하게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좀 그렇게 살면 사는데도 괜찮아요. 근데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순간부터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이 억울할 수도 있어요. 우리 애가 가끔 그러거든요. 걔 친구들이 대부분 믿지 않는 친구들이에요. 여기 데리고 옵니다. 전도하는 차원에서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 아이들 부모하고 우리하고 좀 다르다는 거죠. 다를 수밖에 없죠. 그 부모님들을 바라보는 거하고 그 부모님 믿지 않는 부모님들이 바라보는 거하고 믿는 저희 가정에서 바라보는 건 좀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어요. 아주 성실하게 괴롭힙니다. 요즘은 이제 괴롭히질 않는데 성실하게 괴롭힙니다. 하나님은 우리들 가운데 어느 때는 좀 영적으로 게으르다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시그널을 주세요. 너 지금 깨어 있어야 돼. 너 지금 정신 차려야 돼. 뭐 이러면서 뭔가 시그널을 줘요. 그러니까 뭔가 우리들 가운데 그릇된 거 있으면 뭔가 그걸 툭툭 치면서 양떼들 있잖아요. 양떼가 이쪽으로 가요. 그럼 목동은 어떻게 하죠? 툭툭 치는 거죠. 야, 글로 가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돼. 저 음성을 들어야지 왜 딴 음성을 들어? 하면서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들 가운데 성실하시게 우리를 다루십니다. 근데 그게 우리한테는 어느 때는 괴로워요. 괴로운데 지나고 보면 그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이끌어가는 목자로서 또 아비로서 우리 이끌어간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순간순간 잘 캐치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봐야 되죠. 76절, 77절 보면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여러분, 두 가지 하나님의 성품이 나오죠. 주의 인자하심, 주의 긍휼히 여기심. 그것이 나에게 위로가 되고 그것이 나를 살게 하는 거예요. 오늘도 아마 여러분들, 저도 그렇고 주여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저에게 인자하심을 베푸소서, 주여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저를 긍휼히 여기소서. 그리하면 저가 살겠나이다. 그리하여 저가 살겠나이다. 그리하여야 저가 위로를 받겠나이다. 저가 어디서 위로를 받고 저가 어디서 소생할 수가 있겠습니까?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주의 그 자비하신 품이 아니겠습니까? 주여 저를 거절하지 마시고 거부하지 마시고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아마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중에 한 축을 아마 갖고 있을 거예요. 우리는 늘 주의 인자하심과 긍휼을 한순간도 바라지 않을 순간이 없습니다. 늘 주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이 아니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게 끊기는 순간 우리는 죽어요. 그게 끊기는 순간 우리는 죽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 고백은 우리의 평생의 고백이 되는, 심지어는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도 마지막에 다 똑같아요. 주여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저를 구원하소서. 이게 모든 사람들의 마지막에 숨을 거두기 직전까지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그걸로 사는 자들이에요. 그러니 주의 법이 나에게는 생명과도 같죠. 주의 말씀은 나에게 생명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구원하시거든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구원하시잖아요. 우리 말씀 받을 때 살아나고, 말씀 받을 때 위로를 받고, 말씀 받을 때 긍휼을 경험하고, 말씀 받을 때 구원을 경험했기 때문에 주의 말씀은 나에게 생명과도 같은 거죠.
어제도 우리 소모임을 좀 가졌잖아요. 수요 모임을 가졌는데 어느 집사님이 손등에다가 뭐 발 여기 손바닥에다가 막 기록했다는 게 저는 참 와닿더라고요. 저도 좀 그런 때가 있었는데 지금 손이 너무 깨끗해요. 예, 여러분 지금은 스마트폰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에다가 기록을 할 수 있어요. 다 요새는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기록해가지고 한번 보시면 순간순간 우리는 잊어버리잖아요. 그렇게 해서 또 탁 치면 또 보이고, 요새는 뭐 귀로도 들을 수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좋은 세상입니다. 78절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 저는 이제 이 대목 때문에 오늘 말씀을 읊조리다 이 제목으로 하는데, 여러분, 우리 지금 공동체 성경 읽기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좋은 점은 너무 바쁘면 일단 하루 분량을 듣기라도 하는 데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제일 좋은 거는 뭐냐면 실은 그거를 들으면서 읽는 거, 들으면서 읽는 거. 근데 더 좋은 게 있어요. 그냥 내가 읽는 겁니다. 내가 읽으면서 읊조리면서 읽는 거. 그러니까 눈으로 성경책을 놓고 조용한 시간이 필요하고 공간이 필요하겠죠. 근데 그렇게 놓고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 이렇게 조용하게 작은 소리 읊조리는데, 이 읊조린다는 게 반복이에요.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요. 쉽게 말하면 하늘천 따지예요. 하늘천 따지. 하늘천 따지. 여러분 그거 우리 다 기억하죠. 하늘천 따지. 그게 다 기억. 그게 읽으면서 청각과 시각과 오감이 다 작용하는 게 읊조리는 거거든요. 그걸 계속해서 되는 거죠. 계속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읊조리는 시간들, 성경을 읊조리는 거. 이게 성경을 읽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이것을 읊조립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영적인 고삐를 꽉 동여매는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해달라. 내 마음으로. 이게 다윗이 얼마나 이 영적인 고삐를 단단히 매는지, 그리하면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 심정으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유익은 상당히 풍성합니다. 엄청나게 풍성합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좀 가까이 두고 가장 힘들 때 있죠. 가장 힘들 때는 시편을 읽어보세요. 시편은 가장 힘들 때 읽을 때 도움이 되는 아주 양약이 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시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말씀을 지척에 두고 지근거리에 두고 가까이 두면서 그 말씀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또 삶이 되는 그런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 가지고 기도하고.